준비를 해놓고 환자를 상태를 평가하면서 청진기는 항상 이 앞쪽으로 향하는데 귀에다 이렇게 꽂는 거예요. 이렇게 항상 이런 방향으로 거꾸로 끼면 안 들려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소리를 듣고 찍고 나 찍으면 안 돼?
아, 네.
어, 난 구구단데 올라오네. 네. 하고 이제 앰부를 해서 이제 앰부를 이렇게 짜는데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겠어요. 원래는 환자 할 땐 진짜 실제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안에 일부러 가래 같은 게 있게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충분한 산소를 줄 수 있게. 그리고 이거를 뺄 때는 항상 이렇게 잡고서는 나중에 이제 환자 인턴하고 할 때도 환자 뺄 때는 이 양쪽을 다 잘 딱 잡고서 이렇게 떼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 뽑힐 수도 있고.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장갑을 끼고, 장갑을 낄 때 장갑도 이거 멸균 장갑이죠? 일회용 멸균 장갑인데 이거를 이렇게 뭐 밑에다 내려놓고 하나씩 끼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냥 다른 데 막 쓸리고 이러지 않도록 장갑을 끼우고 끼우고, 아 먼저 이거 따놔야 된대요. 그렇네요. 이렇게 따고 그다음에 이제 연결할 때는 이쪽 손은 aseptic하게 하라고 했죠? 이렇게 해서 두 손으로 있는 상태로 연결을 하고 이걸 쭉 빼고, 그 다음에 이쪽 손에 지금 여기 깨끗한 상태에서 이걸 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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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통과시켜주고 그리고 들어가서 이렇게 석션을 하고 통과시켜주고 넣고서는 이렇게 하라 그랬죠? 음. 끝까지 마지막 다 나머지 있는 거를 싹 석션을 해서 빼고, 이렇게 하고 이제 물품을 정리하고, 원래는 이걸 싹 다 그냥 버려야 되는데 이것도 이제 끝나고 바로 버려야 되는데 이거 다른 다음 걸 위해서 일단 그냥 두고 물품을 다 버리고 장갑을 벗고 손을 한번 다시 닦고 환자 상태가 괜찮은지 석션하고 나서 환자가 뭐 청색증 이런 건 없는지 한번 이렇게 보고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건 다음 사람 위해서 미안하지만 한번.